안녕하세요. 베이스온 한상훈입니다. 네, 저희가 기술 개발을 하면서 어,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그때 에, 생산기술연구원의 지상훈 박사님하고 이광희 연구원님이 에, 도와주셔가지고 저희 제품을 완성할 수 있었고 어, 그 덕분에 제품을 판매가 하게 돼서 어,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새로운 기술이나 이런 제품을 개발하실 때 에, 독자적으로 하기보다는 음, 생산기술연구원이나 이런 음, 정부 출연 연구기관 도움을 받아서 같이 예, 음, 고민하고 어, 같이 개발을 하면 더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어, 제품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도움을 어, 꼭 잊지 마시고 요청하셔가지고 좀 더 좋은 제품 이렇게 만드시기 바랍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로봇그룹의 지상훈입니다. 어, 제가 본 베이스온 사장님의 경우에는 굉장히 어, 일단 일을 열심히 하시고 상당히 그 이 저희한테 일을 요청할 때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일을 많이 요청을 하실 정도로 굉장히 열정적이시고 굉장히 어, 구체성도 있고 그 사업에 대해서 좀 남다른 감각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베이스온이 생기원과 같이 굉장히 돈독한 연구도 하고 기술 개발을 해서 많이 발전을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로봇그룹의 이광혜라고 합니다. 처음에 이제 베이스온이 이제 기술 지원을 요청하였을 때 이제 지상훈 박사님과 처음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이제 파악을 하였고요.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생기원에서 갖고 있는 뭐 계측 장비들을 이용하여서 정확도와 오차 있는 오차점 오차가 이제 있는 거를 이제 확인한 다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을 이용하여서 정밀도를 이제 향상시키는 일을 저희 쪽에서 담당을 하였습니다.